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욱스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스즈키의 카푸치노 영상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그때 제가 일본 버블 경제 시절 때 경형 스포츠카의 삼 대장이라고 헤이세이 에이비씨, 그 중에 이제 C를 담당했던 차가 스즈키의 카푸치노라고 했지 않겠습니까? A는 마츠다의 에이제트원이고 B는 혼다의 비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 혼다의 에스 육육공이 바로 그 혼다 비트의 정신적 계승을 하고 있는 그런 후속 후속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비슷한 카테고리에 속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그때 이제 혼다 비트가 나왔을 때 그 당시에는 버블 경제 시절이었지 않겠습니까? 그냥 일본이 세계에서 제일 부유한 나라였던 시절, 그냥 돈이 썩어 나자빠지던 시절에 만든, 그냥 돈 처발라서 이런 신기한 차, 재밌는 차, 장난감 하나 만들겠다라는 신념 하나로 만들었던 차량이었는데, 이 차는 그런 시절이 지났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혼다에서 그 당시에 그런 스피릿, 그런 장인 정신을 이어받아서 우리 한번 제대로 만들어보자, 수익 나지 않아도 괜찮다 라는 신념 하나로 만들었던 그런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를 무려 두 대나 소유를 하고 계셨었던 차주분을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성남 살고 있고 곽형일이라고 합니다. 네.
이 차를 두 대를 소유하고 계셨다고 했는데 그 히스토리와 함께 이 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바이크 동호회를 하고 있다가 거기에 계신 형님께서 이 차를 타고 오신 거예요. 아, 저거 내가 사야겠다 해가지고 한 삼 년, 사 년 뒤에 돈을 모아가지고 샀어요.
네.
근데 오토가 씨브이티 미션인지도 몰랐고 안 나간지도 몰랐고 돈을 써도 드라마틱한 효과도 없었고 그렇게 한 일 년 반, 이 년 타다가 수동을 올린다는 구매글을 올렸어요.
음. 네.
그때 딱 마침 거래가 파토 나가지고 연락이 오신 거예요.
네.
바로 다음날 비행기 타고 울산 내려가서 업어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차는 이제 수동. 아, 지금 딱 보면 살짝만 봐도 이제 이것저것 굉장히 뭐가 많이 돼 있거든요. 겉에 살펴보면서 내부는 살짝 이따가 좀 보도록 할게요. 이 차가 이제 여러분들 뭐 많이 아시겠지만 정말 미친 기술력의 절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일본의 그 경차 규격은 딱 정해져 있지 않겠습니까? 가로, 세로, 전고까지 다 정해져 있는 그 와중에 마력도 이제 제한이 돼 있습니다. 육십사 마력으로. 그리고 육백육십 씨씨의 배기량 제한도 있어요. 그 한계치 내에서 진짜 스포츠카를 구현을 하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때려박은 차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엔진이 가운데 있습니다. midship이에요. midship 레이아웃에 후륜구동, 뚜껑 까지고 이인승, 그냥 뭐 슈퍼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지 크기만 조금 작아진. 얘네가 이 차를 만들면서 수익이라는 걸 고려를 했겠습니까? 저는 안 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 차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윗선에서 그 많은 단계를 거쳐서 쭉쭉쭉쭉 올라가서 어 그래 너네 한번 만들어봐, 이렇게 결제를 해준 거잖아요. 근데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걸 팔면 팔수록 뭐 안 남았으니까 단종이 됐겠죠? <laughs> 아무튼 멋있는 철학을 가지고 만든 차라서 정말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멋있게 튜닝도 된 차량이 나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면은 좀 애지간히 많이 되어 있는데 총 이제 투자 금액이 좀 어떻게 되시는지.
계산을 대충 때려 봤을 때 반올림해서 한 사천.
네.
그 전에 씨브이티 뭐 좀 이렇게 초월을 시키려고도 그때도 투자 많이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때는 좀 얼마?
네, 그, 그때, 그때도 한 삼천 원짜리?
아!
좀 아, 언더긴 한데
이, 이 매물 얼마에 가져오셨나요?
저 이거 삼천오백이요.
야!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 레이즈 단조 휠, 사실 이게 사이즈도 좀 작고 사 홀 경차 사이즈다 보니까 조금 이제 가격대가 저렴하긴 하지만 이거 내 짝에 이제 이백팔십 신품이라고 하면 어이구!
에이치케이에스 쇼바.
아, 쇼기요. 아, 어쩐지 짜세가.
네, 일체형 쇼.
이런 거는 다 이제 어디서 구해 오셨어요? 직구를 하신 거예요?
보통 직구를 하거나 아니면은 에이치케이에스 코리아인데 보통은 직구를 많이 해요.
아니면? 네.
음. 왜냐면 재고가 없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보통은 다 직구하는 편이에요.
그죠. 제가 알기로는 앞에가 원래 사이즈가 일육오로 알고 있는데 좀 up이 됐네요.
국내에는 일육오 그 사이즈가 나오는 게 없어가지고 네. 일육오에 오공일오가 나오는데 육공일오였나? 그게 나오는데 그거 끼면 티씨에스가 엄청 터져요. 백 킬로미터 넘어가면. 그래서 대체할 수 있는 사이즈가 딱 이거밖에 없어요.
아, body kit이 이제 좀 이제 front, side, rear 디퓨저 쪽까지 다 돼 있는 거고, 요거는 뭐 어디 제품인 거예요?
무겐 제품이에요.
무겐이요. 혼다는 무겐.
무겐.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이렇게 soft top으로 요거 이렇게 이렇게 돌돌돌 마는 거 맞아요.
네, 맞아요.
돌돌돌 이렇게 말아가지고 접어서 수납하면은 그때 스즈키의 카푸치노와 마찬가지로 적재 공간이 제로다. 근데 얘는 이제 뒤쪽에 이제 엔진이 있는 구조라서 얘는 그러면 말아서 어디다 넣나요? 앞에 트렁크, 앞에 트렁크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게 다예요. 이게 끝.
귀엽잖아. 귀엽잖아요.
top 넣고 옷 하나 넣거나 신발, 그냥 슬리퍼 하나 넣으면 끝나요. 못 넣어요.
이건 용기만으로 이제 감성만으로 타기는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쇼기 또 이렇게 마운트 탁 튀어나와 있는데 에이치케이에스 딱 박혀있으니까 야 씨! 맛있겠다. 자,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은 또 이제 midship top계 뭐 알팔, 레부엘토 뭐 이런 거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제 거대하게 인테이크가 이렇게, 다만 이제 씨씨가 육백육십 씨씨라 가지고 조금 작아요. 네, 얼마나 귀엽습니까?
그것만 또 육십만 원이에요.
아, 요게 육십만 원이라고요? 아, 요 에이치케이에스 하나 뼈딱지 달려있다고 이게 더럽게 비싸군요? 양쪽 해서 이렇게 육십만 원이요?
한쪽만.
한쪽만! <laughs>
순정 같은 경우는 그냥 있기만 해요. 근데 쟤는 위로 좀 뽑혀가지고 공기가 아예
다이렉트로 좀 네, 들어가게. 그러면 대망의 이제 엔진룸을 한번 보기 전에 이게 뭐지? 뒤졌다 강서 야마하 뭐죠?
아, 직장 스티커 <laughs> 정비하고 있습니다.
아, 야마하 다니시나요? 아, 정비! 뒤졌다 강서 야마하. 뭐 야마하를 강서를 좀 씹어 먹겠다는 그런 의지의 표현인가요?
아, 아니요. 저거 저희 대표님이랑 친한 형님분 계신데 그분이 그냥 만드신 거예요. 놀린다고.
아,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근데 이걸 붙이고 다닌다는 건 언젠가 이제 대표를
반드시
<laughs> 반드시 엔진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이치케이에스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나오는 게 얘네가 그나마 제일 효율이 좋다고 해서. 예. 일단 오픈 필터랑 격벽이랑 이건 다 아실 거고, 이거는 지티알 삼오 ignition coil kit, big throttle body, 수동식 인터쿨러, 또 뭐가 들어갔지? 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많이 하셨네요, 진짜. 아주 격벽까지 에이치케이에스로 맵까지 잡으셔서 이제 출력이 좀 up이 된
그니까.
두 배 뛰기.
두 배 뛰기 백이십팔 마력 딱 두 배를 만드셨네요.
백이십팔 마력. 그 이상을 하려면은 문의를 해봤더니 키트가 나온다, 이천오백만 원만 달라.
<laughs>
예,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일단 두 배 뛰기라는 것 자체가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지 않겠습니까? 벨은 이제 이백육십오 마력, 그 두 배 뛰기 하면 이제 오백 마력이 <laughs> 넘어가는 건데 그 정도로 이제 버텨준다. 사실 이게 일본의 마력 제한이 정말 옛날부터 그 헤이세이 에이비씨 시절 때부터 이어져 오던 그 마력 제한인데 그게 아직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 기술은 그거보다 훨씬 더 발전이 됐는데 그 마력 제한을 두고 있는 이유는 뭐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게 없어졌다는 얘기도 있고 뭐 암묵적인 룰이라고도 하는데 사실상 이제 그것보다 훨씬 뛰어넘을 수 있는 마력대를 가질 수 있지만 일부러 낮춰서 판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두 배 뛰기가 가능하다. 그래서 백이십팔 마력. 이 차가 팔백 킬로그램대로 알고 있습니다. 카푸치노가 칠백 킬로그램대인데 그거보다는 좀 무겁습니다. 무겁지만 그만큼 이제 현가 장치에서 힘을 개빡 줬더라고요. 이게 이 뒤에가 이 multi-link 들어가고 앞에 이제 맥퍼슨 들어가는데 그 정도로 신경을 진짜 많이 쓴 차고, 비피디라는 친구가 에스 육육공을 가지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때 막 타보라고 했었는데 타면은 과연 내가 이걸 달릴 수가 있을까, 운전대를 잡을 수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안 탔습니다. 진짜로 안 탔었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타야 되기 때문에. 야, 이거 <laughs> 아, 올라가나요?
올리시고.
아, 오, 꽤 많이 올라가네?
네.
잠깐만. 아, <laughs> 시트 포지션은 뭐 거의 예, 땅에 닿죠. 그리고 딱 운전하면서 휠이 좀 더럽나? 그러면 이제 탁 닦으면서 이제 달리면 되는 거죠. 이렇게 쫙. 어. 이 차도 딱 가만 보니까 실내 컵홀더가 이제 없어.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컵홀더를, 예. 이거는, 이건 창문에 이렇게 껴놓는 방식인가? 굉장히 독특한 컵홀더. 당연히 이제 수납 공간은 없고요. 이제 거치대 달아놓으셨고. 원래 이거 순정 스피커인가요?
아니요, 그거는 트위터 작업을 한 거예요. 네, 포칼 스피커.
그럼 오디오까지
우퍼가 넣을 수가 없잖아요. 공간이 없어가지고. 네. 일본에 사 센티미터짜리 우퍼가 있어요.
<laughs> 그것도 우퍼라고 치나요? 어, 그렇다. 우와!
이렇게. 이게 사 센티미터래요.
대박.
제일 이제 얇은.
와, 이런 우퍼도 있는 건 처음 봤네.
저도 찾고 찾고 찾아서 찾은 거예요.
이야. 자, 아, 그니까.
깨알 무겐.
자, 혼다는 무겐을 외치셨지만 에이치케이에스가 더 많은. <laughs> 오늘의 그 에스 육육공 같이 주행을 하면서 얘기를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하시죠. 와우, 후, 오, 야, 으, 야, 다르다, 느낌이. 야, 확실히 엔진이 뒤에 있으니까 이건 진짜 무슨 슈퍼카다, 이거. 일단 차주분께서 이 시트를 다운 시트를 시켜놨다고 해요. 레일을 교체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나마 좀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기엔 되게 다소곳하신데요?
넉넉하게 좀 타기에는 다소 비좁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예. 일단은 계속 이 뒤에서 <laughs> 흡기 소리가 막 오지게 크게 들리는데, 야, 감성 있네요. 얘는 그럼 목표를 좀 어느 쪽으로 잡고 이제 튜닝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출력을 쭉 올려보겠다.
출력 자체는 이제 내가 만족하는 선까지였는데 만족을 하다가 더 높은 고점이 있다는 걸 보고 나서 하나하나 이제 긁어 모으고 있죠. 우리나라에 이렇게까지 하신 분이 많으니까 고점 한번 찍어보자.
더 가신 분은 없는 거예요, 지금 아직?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요?
네, 완전 엔진은 건드려야 되는 거다 보니까 거기까지 가신 분은 없어요. 배기량을 올리는 건 아니고 똑같은 배기량 사이즈에서 바꿀 것만 바꾸고 최대 이백 마력 조금 넘게까지 된대요.
오! 이백 마력이요?
네.
와, 여기서 이백 마력이면은 진짜 살벌하겠는데요?
이백 마력까지는 내가 그거를 유지할 하기엔 힘들 것 같으니 한 백육십에서 백팔십 마력 정도만 어떻게 한번 해보자.
캬, 여러분, 이 작은 차에 이 짧은 휠베이스에 지금 팔백 킬로미터대 차가 이백 마력 가까이 나가면은 미친 겁니다, 진짜. 얼마나 빠를까?
지금도 일, 이 단에서 풀악셀 밟으면은 티씨에스 엄청 터지면서 뒤에 미끄러질,
그래도 얘는 티씨에스가 있나 봐요.
네, 있어요.
<laughs> 좀 타시면서 좀 어때요? 이 만족도가 좀 어떠신가요? 실용성으로 따지면은 제로에 가까운 차니까.
제로죠.
네.
아예 없죠. 오로지 재미. 그리고 이쁘잖아요. 귀엽잖아요. 그리고 오토는 뭔가 타는 맛이 없는데 얘는 아무래도 내가 원할 때 변속하고 내가 원할 때 내리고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 씨브이티인데 가상 변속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별로예요?
엄청 좋아요. 반응 엄청 빨라요. 근데 아무래도 오토 타시는 분들한테는 이, 진짜 죄송한데 하, 안 돼요.
네.
안 되겠어요. 얘네가 또 웃긴 게 브레이크 량이랑 횡지값이랑 악셀 량이 이렇게 나와요.
아, 이게 순정이에요?
네, 이게 순정이에요.
어, 이게 순정이에요?
순정 옵션이에요.
오, 나 이거 따로 다신 줄 알았어요.
이게 따로 단 거예요.
아, 대박. 야, 이런 횡직감 나오고 이런 거는 진짜 스포츠카에서나 볼 수 있는 거지 않겠습니까? 얘네는 이거 만들면서 되게 즐거웠겠죠? 와, 우리 돈 써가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다 이러면서.
아무래도 개발자가
오, 이, 야, 오, 오, 야, 와, 얘 혹시 limit 풀어놓으셨나요?
네, 풀어놨습니다.
몇 가지 돌려요?
얘 백구십구까지 나가요. 그 이상은 안 찍혀요. 알피엠은 얘가 칠천팔백.
허! 근데 얘가 분명히 이제 삼 기통이고 씨씨도 작고 분명히 감흥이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 스펙인데, 야, 엔진 뒤에 있고 바로 다이렉트로 꽂히니까 느낌이 진짜 환상적이네요.
운전하는 재미는 확실히 있는데 좀 피곤하죠.
음.
귀가 아파서.
음, 아, 좋은데요? <laughs> 얘는 주로 그러면은 그냥 출퇴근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뭐?
지금은 출퇴근 가끔씩 이제 집 앞이 또 남한산성이어가지고.
아하! 딱 남한산성 사이즈가 이건데요?
네, 딱 이 사이즈.
얘 좀 넘어가면 무섭거든요. 거의 너무 좁아가지고. 사실 뭐 쥐어짜고 막 이런 맛도 있지만 그때 스즈키 카푸치노 탔을 때도 그렇지만 감성적인 면이 엄청 세거든요, 이게. 그거 하나로도 충분히 만족하면서 탈 수 있는데 얘는 재미까지 보장을 한다.
어우, 와우. 아, 근데 쇼크 굉장히 좋네요, 이게.
이거 세팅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오, 엄청 소프트한 것 같은데도 좀 약간 쫀쫀한 느낌 나는 게, 그럼 지금 쇼 바꾸신 거고 다른 거 좀 건드리신 건 없는 거예요, 하체 쪽에서?
하체 쪽에 시켜놨죠.
아, 이제 시키셨다. 네. 차주분이 <laughs> 아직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계속 구매를 하면서 지금 드래곤볼 하고 계시다고 하거든요.
앞뒤로 이제 차대 잡아주는 댐퍼라고 있어요. 무겐 댐퍼랑 스푼 스포츠 보강 키트이랑 stabilizer는 시키려고 했는데 빠꾸를 맞았고, 굳이 할 필요 없다, 그거는 빠꾸 놓고.
어, 빠꾸는 왜 빠꾸 맞은 거예요? 우와, 진짜 미쳤다 이거. 우와! 우와! 이야! <laughs> 우와, 개쫀쫀한데 이거? 오! 여러분, 그 오해하실 것 같지만 빠른 속도는 아닙니다. 미친 듯이 치고 나가는 그게 아닌데, 와, 쫀득하게 만드는 게 있네 진짜. 아휴, 아휴. 얘는 그러면은 이제 유지 관리 보수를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다들. 좀 어떠신가요?
저처럼 이렇게 호작질만 안 하면은 돈이 안 들어갑니다. 고장이 안 나요. 타시는 분들 중에 지금 삼십삼만 무보링, 네, 무보링에 이제 소모품 교환, 오일 교환 정도만 하시고 쭉 타시는 분 계신데, 삼십삼만 한 분은 수동, 오토 타시는 분이 이십육만인가?
삼십삼만이요?
그분도 무보링.
역시 기술의 혼다. 연비는 좀 어때요?
연비는 지금 천 킬로미터 누적돼 있는 게 십칠 점 사.
<laughs>
고속도로 올라가서 연비 주행하면은 제가 최고로 본 게 이십육인가?
우와!
그 이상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아, 이거 뭐 하이브리드인가요? 보험료는요? 이게 그냥 이쪽으로.
보험료는 또 스포츠로 들어갑니다. 자차 포함해서 백사십 정도?
그래도 자차 들어가니까 뭐 좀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네, 합리적인 금액인데 다른 차였으면은 그냥 몇십만 원 내고 끝날 그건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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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파고 들어가는. <laughs> 카트입니다, 카트 여러분. 카트 탈 때 이런 느낌이었는데? <laughs> 맛이 다르네요, 진짜. 단점 같은 거는 좀 이제 타고 다니면서 느끼시는 건 없나요?
보시다시피 좁다, 수납 공간이 없다. 부품을 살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어디가 찢겼어요. 그러면 일본에 시켜야 됩니다.
혼다 코리아는 없어요?
혼다 코리아에서 이제 주문을 해주는데 거기에 주문해서 받는 거나 어차피 똑같이 일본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급한 거다 하면은 그냥 사서 페덱스나 디에이치엘로 받는 게 훨씬 빨라요. 그리고 가격도 아무래도
부품 같은 건 좀 비싼 편인가요?
얘는 유지보수하는 부품은 저렴한 편이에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문짝, 본닛 순정으로 보면은 백, 이백, 문짝 하나가 이백만 원이래요. 겉에만. 그런 건 비싼데 이제 엔진 쪽이나 어쨌든 이게 엔진이 엔원이라고 또 박스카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 차랑 엔진을 공유하기 때문에 저렴해요. 그런 부분은.
음.
타다 보면 재미를 추구한다고 이제 이런 걸 해서 문제지.
아, 그죠.
와, 씨. <laughs> 자, 야, 일단 구겨져서 타고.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시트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고. 어, 클러치도 하셨어요?
클러치는 순정이고 얘를 했어요. quick shift.
오, 씨, 너무 짧은데 이거? 어, 뭐야 이거?
무겐에서 quick shift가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시커라는 브랜드에서 슈퍼 shift라고 또 이만큼 연장해 주는 게 있어요.
네.
그거를 결합을 하면은 요렇게 됩니다. 엄청 짧아져요. 과감하게 밟으셔도 됩니다.
노력해 보겠습니다. 와우! <laughs> 아, 카푸치노에서는 느껴보지 못했던 맛이네. 맛있는걸요? 이게 그 제가 스즈키 탔을 때는 걔도 이제 과급기가 달려 있어가지고 펌핑이 되는 느낌이 조금 있었는데 이 얘는 진짜 다르네요.
네.
딱 spool up 되면은 확 하고 올라오네.
삼천오백 알피엠 기점으로 육천까지 올라가다가 육천에서 빵 터져요.
아, 또 터져요?
네, 또 터져요.
오, 씨. 이게 순정 터빈인 거예요 지금?
아니요, 얘는 에이치케이에스 지티 쓰리 터빈이라고 순정은 백 마력까지밖에 못 견딘대요.
터빈. 음. 아하.
백이십칠 마력까지는 데이터 맵이 나와요, 일본에서.
네.
저 에디터를 일본에 보내면은 튜닝 이만큼 돼 있어. 어, 오케이. 데이터 씌워줄게 하고 보내주는데, 네.
아, 진짜요?
그래서 이제 이메일로 계속 컨택을 해야 돼요. 너 차 뭐 돼 있어? 너가 권장하는 거 다 돼 있어. 아, 오케이. 그럼 해줄게.
아, 이씨유를 보내는 거랑 같은 개념인 거잖아요.
저 에디터를 보내면 돼요.
얘만 보내면 돼요?
네.
와, 신기하다.
저게 이제 limit 풀고 하는 딱 그런 플래시 에디터. 그 이상은 dyno로 잡아야 돼요.
이 데이터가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저 옆에 시리얼 넘버, 네, 숫자가 있는데, 아, 그러면 제가 딱 육공팔구 번째 요걸 한 사람.
어, 이거, 이거. 육공팔구 써 있는데요? 아. 그냥 에스 육육공 차종 내에서만이에요?
네.
우와! 진짜 얘, 말이 됩니까, 여러분?
에이에스 보내려면 저게 있어야 돼요, 또.
아하. 진짜, 진짜 기분 좋은 차네요, 탈 때마다.
잘 잡아줍니다, 생각보다.
와, 근데 계속 들어오긴 하네요, 이게 진짜.
네, 계속 들어오긴 해요.
어, 탈출할 때 조금 이제 과하게 밟으면은 진짜 바로 티씨 들어오네요.
네, 바로 떠요.
얘가 워낙에 이제 휠베이스가 짧다 보니까 진짜 조금만 이렇게 해도 이게 팽이처럼 핑글 돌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밸런스도 완전히 딱 중앙에 이제 몰려 있으니까. 오, 이런 거 방지턱 넘을 때 보면은 이 휠베이스가 얼마나 짧다는 게 <laughs> 느껴지거든요. 앞바퀴가 다 넘기 전에 뒷바퀴 같이 올라가니까.
네.
그리고 진짜 이, 이 핸들을 이렇게 씩씩 돌리면은 한 몸인데요, 진짜. 일 대일 마냥 직관적으로 팍팍 돌아가니까 그 헤어핀 거의 헤어핀인데, 야, 핸들 요거 돌리고 이게 돌아나간다고? 그 예전에 저희 케이 쓰리 영상 보시면 제가 핸들을 거의 백팔십 도 돌려가지고 조금 더 돌리거든요?
네네. 네.
잘 말리죠?
와, 이거 말리는 것도 말리는 거고 잡아주는 것도 잘 잡아주네요, 진짜. 여기서 분명히 이제 살짝 살짝 이제 돌아갔거든요.
네.
얘가 브레이킹으로 제동 걸면서 티씨 잡아주는 걸로 제가 봤거든요.
네네.
그 느낌이 삭삭삭 오는데 이질적이지 않고 적당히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재밌네요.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네요.
네. 다른 차를 타봐도 이 느낌이 안 나요.
이건 낼 수가 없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지금 스펙인데 마지막으로 이제 더 이상 나올 수 없는 차거든요. 이거는 진짜로 매력에 흠뻑 빠져있는. 아니 이게 와, 어떻게 이 삼기통 이런 소리가 나지? 혼다 하면 또 이제 브이텍이지 않습니까?
네.
브이텍 터졌을 때 소리가 나요.
놀랍게도 얘 브이텍 아닙니다.
아, 그니까. 네. <laughs> 이거 너무 신기한 거야 지금. 삼기통인데 어떻게 그렇게 이쁘고 옹골찬 소리가 날 수가 있지?
이제 얘가 엔진명이 에스 공칠 비예요.
네.
에스 공칠 에이라고 해가지고 엔 원 말고 N박스에 브이텍 육백육십 씨씨 엔진이 들어가는데 그거를 이식하려고 했어요.
네. 네.
안 된대요.
아, 왜 안 돼요?
길어서. 좀 더 길어서.
길어서. 그것까지 생각을 해보셨던 거예요?
네.
확실히 변태십니다 진짜로.
좀.
<laughs> 진짜 매력적인 차네요. 제가 이 차를 왜 이태껏 타보지 않았는지. <laughs> 아, 이거 올순정을 한번 타보고 이걸 탔어야 진짜 드라마틱하게 느꼈을 것 같은데, 주변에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이제 건너 건너 건너서라도 한 번씩은 꼭 타보셨으면 하는 그런 차입니다. 완전히 다른 세계의 차예요. 배기도 작업하신 거예요?
네, 배기도 작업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대분 가야죠. 전에 타는 것도 이제 대분에서 배기 작업을 했어가지고, 아, 소리가 가변으로 작업을 했는데 네.
어.
닫으면은 딱 순정틱하고 열으면은 이제 아, 터보차 특유의 그 소리 나고, 이번엔 가변 안 하고 좀 꼬아가지고 이쁘게.
어. 네. 아까 이제 딱 보면서 어? 다 하셨는데 이 정도면 브레이크를 했을 법한데 어, 안 하셨네 했는데 역시나 주문을 하셨더라고요. 어떤 제품으로 주문하셨나요?
지금 스푼 스포츠에서 나오는 캘리퍼가 있는데 캘리퍼 브랜드가 몇 가지 나오긴 해요. 가격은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아무래도 스푼 스포츠가 제일 평가가 좋아가지고 그걸로 시켰는데, 엔드리스 제품은 식스 피, 스푼이 포피인데,
아니 그 말이 식스 피지 얘가 지금 앞에가 십오 인치인데 식스 피가 들어가면 이게 말이 안 되는데?
네.
그게 있어요?
네, 나와요.
와 씨.
마이크로 미니 식스라고 해가지고
그냥 미니도 아니고 마이크로 미니야.
그게 나오는데 걔도 삼백, 스푼도 삼백, 블리츠도 삼백, 이데알도 삼백.
아, 비싸다. 오!
통장이 아파하죠 이제.
아픈 수준이 아닌데요. 지금 응급실 갔는데요 지금?
산소호흡기 달아놓고 이제
그럼 얘는 보급유 넣으실 거잖아요. 얼마나 들어가요?
한 십 킬로미터 운행 가능하다라고 뜰 때 사만 원 넣으면 가득 차요.
사만 원이요? 네. <laughs>
연료통이 이십오 리터예요.
야, 상상을 초월한다 이 차 진짜. 그럼 총 몇 킬로 정도 가요? 평균적으로?
사백팔십에서 오백 몇십 찍혀요.
아니 얘가 지금 이 정도로 출력 뻥튀기 해놓고 타는데도 지금 이 정도라는 거잖아요.
예.
와, 미쳤다. 여러분 이게 가성비네 이거.
진짜 가성비예요 이게.
와.
터빈업을 하고 출력을 올리고 이렇게 해도 순정보다 연비가 좋아요.
야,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그럼 얘네는 도대체 경차를 하긴 몇 년, 한 몇십 년을 지금 그 상태로 규제를 때려박아 놓고 있으니까 충분히 올라갈 포텐셜이 넘치는구나. 참 알면 알수록 참 무서운 나라입니다, 일본은. 뭐 제가 일본은 막, 막 너무 좋아하고 막 이런 사람은 아닌데, 최근에 그런 튜닝카라든가 클래식카, 올드 카 막 이런 모든 자동차 문화의 분야에서 일본이 거의 압도적인 수준이거든요. 그냥 뭐 아침에 카스앤커피 한 번만 해요 라고 해도 막 전 세계 명차들이 다 나오는 동네니까, 우리나라는 언제쯤 저렇게 약간 개방적인 튜닝 문화라든가 이런 게 좀 들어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그러니까 이 차도 지금 이게 일본 내에서도 막 엄청 대중적인 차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 육천 대가 넘는 차량이 이런 튜닝 키트을 장착을 하고 수많은 튜닝 파츠가 나오고, 사실 한국에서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N도 튜닝할 수 있는 품목이 너무 한정적인데 나온 지가 지금 칠 년이 됐는데 <laughs> 제가 아오엔을 그렇게 타다가 도저히 할 게 없으니까 판매를 하게 된 것도 있거든요.
음...
파츠가 안 나오니까 일 년을 탔는데도 파츠가 다 거기서 거기야. 그런 것들이 좀 있으니까 아쉽더라고요.
아시다시피 이 차량은 메이커도 너무 많을 뿐더러 같은 튜닝 부품이어도 제조사 그 안에서도 한 일곱 개, 여덟 개가 나뉘어요. 이거 써봤다가 이거 써봤다가 이거 써봤다가 가능하다 보니 중복 투자가 엄청 많죠.
어, 좀 단점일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예, 단점이자 장점이죠. body kit도 나오는 게 한 열 몇 가지 될 거예요. 근데 지금도 새로운 게 나오고 있어요.
아, 그니까.
계속.
네. 아, 네. 어, 정말 내리기 싫은 차였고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제가 뭐 와이프한테도 얘기했는데 정말 개재밌다 그러면서, 아, 역시 차는 튜닝을 좀 해야 된다. 뭐 순정도 물론 순정 나름의 그런 지향점이 있겠지만 저는 튜닝을 좀 좋아하는 입장에서 조금만 건드려도 이렇게 차가 재밌어질 수가 있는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잘 꾸며 놓으셨는데 앞으로도 계획이 또 이제 원대 하시거든요. 그 계획까지 잘 이제 이루셔가지고 끝까지 오래오래 안전하게 잘 타셨으면.
아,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차, 멋있는 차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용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로. 진짜 좋은 차, 진짜 좋은 차, 네, 잘 탔습니다.
진짜 재밌게 타시더라고요.